상현쌤입니다. 선생님이 방금 수업 녹화를 끝냈는데 확인을 해보니까 녹음이 안 돼 있어가지고 수업을 다 날려버렸습니다. 기분이 몹시 좋지 않지만 다시 한번 수업을 열심히 진행을 해볼 테니까 여러분도 열심히 들어봅시다. 자, 우리가 지난 시간에는 식품과 인류의 역사에 대해서 배우면서 감자가 인류의 역사에 어떤 역할을 했는지, 그리고 또 설탕은 어떤 역할을 했는지에 대해서 배워봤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어서 식품과 인류의 역사에 대해서 더 한번 배워보겠습니다. 자, 지금 이렇게 선생님이 네 가지 음식을 제시를 해놨는데 이 음식의 공통점이 뭘까요? 눈치가 조금 빠른 친구들은 알 수도 있겠지만 조금 어려워하는 친구들을 위해서 선생님이 힌트를 하나 주겠습니다. 원래 여기에 선생님이 한 가지 음식을 더 넣으려고 했어요. 넣으려고 했던 게 뭐냐면 바로 일본의 낫또를 넣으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시국이 뭐 시국인지라 선생님이 빼버렸고, 이 낫또까지 포함을 시킨다면 공통점이 조금 보일 겁니다. 공통점은 바로 발효식품들이라는 거죠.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발효식품에 대해서 한번 배워볼 겁니다. 우선 이 발효식품 중에서 요거트에 대해서 한번 배워봅시다. 요즘 이제 쌤도 즐겨 먹는 음식 중에 하나인데, 이 요거트 중에 요즘 핫한 게 그릭 요거트라는 게 핫하죠. 그릭 요거트. 그리스의 요거트라는 거겠죠. 그리고 이거 말고 또 우리가 마트나 편의점 같은 데서 흔하게 볼 수 있는 거, 유명한 게 뭐가 있죠? 쌤이 알고 있는 유명한 요거트는 불가리땡. 불가리땡. 선생님이 알기로는 이게 굉장히 유명한데 간접 광고가 될까봐 마지막 처리는 땡 처리를 했는데 뭐 아는 학생들은 다 알겠죠. 그런데 이 불가리땡이나 그릭 요거트 때문에 이 요거트의 진원지를 오해하고 있는 친구들이 굉장히 많아요. 이 요거트의 기원지가 그리스인가? 라고 생각하는 친구들도 있고, 이 불가리땡을 보고 아, 불가리아인가? 라고 생각하는 학생들이 굉장히 많을 겁니다. 그런데 이 요거트는 기원지가 터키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이 터키의 유목민들이 소 그리고 양 이런 젖을 짜서 저장하는 동안에 젖산균이 발효를 일으키더라. 그리고 이 요거트 말고 또 유명한 발효식품 뭐 있죠?
일단 요거트로 시작을 했으니까 계속 한번 외국 쪽으로 가봅시다. 외국에서 유명한 발효식품, 바로 치즈가 있죠. 치즈. 선생님이 이 넣어놓은 치즈는 에멘탈 치즈, 만화에도 굉장히 많이 나오죠. 그리고 북쪽 저기 위쪽에 계시는 풍채가 좋은 분이 좋아한다고도 많이 알려져 있는 이 치즈, 에멘탈 치즈가 조금 대표적이죠. 만화에도 자주 나오고. 이 치즈는 다양한 문명에서 발견되어 가지고 이제 기원을 명확히 하기는 어렵지만 이제 그 중에 한 가지 설이 뭐가 있냐면, 아라비아의 상인들이 이제 염소젖을 양의 위로 만든 가죽 주머니에 넣어서 다니다가 그게 치즈가 되어 있더라. 그래서 치즈가 발견이 된 거다 라는 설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자랑스러운 우리나라의 발효식품, 대표적인 발효식품을 알아봅시다. 바로 김치죠, 김치. 이 김치는 잘 익었으면은 이 김치 한 조각에, 한 1에서 많으면 10억 정도의 젖산균이 들어있습니다. 광고에도 많이 나오죠. 뭐 유산균이 살아있는 김치냉장고 뭐 그러면서 광고가 많이 나오는데, 이 유산균이 우리가 앞서서 말한 바로 젖산균이라는 겁니다. 이 젖산균들은 맨 처음에 김치의 양념 재료, 이 속재료들을 분해를 합니다. 젖산균들이. 그래서 이걸 분해해 가면서 점점 자라요. 그래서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이제 이 젖산균들에 의해서 젖산이 만들어집니다. 이 젖산 때문에 김치의 신맛이 점점 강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 김치 속의 젖산균의 역할을 보면은 뭐 음식물의 소화를 돕고, 그리고 나쁜 균들이 우리 몸에 들어오는 것을 막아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몸에 좋다는 거죠. 이 김치의 발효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히 알아봅시다. 자, 온도에 따른 김치의 변화를 pH의 변화, 그리고 젖산 농도의 변화의 그래프를 한번 가져와 봤는데, 이 pH를 잘 모르는 학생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 한번 간단히 설명을 해주겠습니다. 이 pH란 건 산성도를 나타내는 거예요. 이 산성도를 나타내는 수치입니다. 0에서 14 사이의 값으로 나타내고, 보통 25도씨에서 25도씨에서 이 수치가 7이다. 그러면 우리는 중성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이 7보다 낮아지면 산성을 띈다고 이야기를 하고, 이 7보다 높아지면 염기성을 띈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지금 이 pH 그리고 젖산 농도, 자, 이 그래프를 지금 보면은 맨 위에 빨간 선으로 이루어진 게 4도씨, 그리고 맨 밑에 파란색으로 된 게 20도씨일 때의 pH 변화죠. 보면은 어떤 특징이 있냐면 온도가 높을수록 pH가 급격하게 떨어지더라. 온도가 높을수록 pH가 급격하게 떨어지더라. 그래서 차가운 데에 김치를 두는 것보다 따뜻한 데에 김치를 두는 게 더 pH가 빠르게 낮아진다. 즉 pH가 낮아지면 무슨 성이다? 산성을 띠게 된다. 그래서 신맛이 강해지는 거다. 그래서 지금 우리 집 김치가 딱 적당히 맛있다, 이 맛이 변하지 않았으면 좋겠다 라고 할 때 김치를 어떻게 보관을 해야겠습니까? 차가운 온도에 보관을 해야지 비교적 pH가 천천히 떨어지겠죠. 이렇게 과학을 배워야 김치를 맛있게 먹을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리고 우리가 발효식품이라고 쉽사리 생각하지 않는 식품이 한 가지 또 있습니다. 그런데 흔하게 먹는 그게 바로 빵입니다. 빵. 이 빵은 고대 이집트에서 이제 시작이 됐다고 보고 있는데, 원래 빵은 그림처럼 납작했어요. 굉장히 납작하고 딱딱했다. 고대의 빵은 딱딱했는데 이 이집트 사람들이 빵을 뭔가 부풀어 오르게 하는 효모를 발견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효모를 발견하게 된 후로는 많은 발효빵들이 나오게 됐죠. 그래서 이집트의 발효빵이 또 굉장히 유명하죠. 과학이 이렇게 발효가 미생물에 의한 것임을 밝혀냈고, 그리고 이런 발효식품을 효율적으로 생산하는 데 기여를 한 겁니다. 그렇다면 이번에는 과학기술이 식량 생산에 어떤 영향을 미쳤나, 이거에 대해서 한번 배워봅시다. 자, 이 그래프는 지금 인구 증가 그래프인데 1900년대에는 세계 인구가 굉장히 가파르게 증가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때 문제가 된 게 뭐냐? 바로 식량난이 문제로 떠올랐다. 식량 생산 증가량이 인구 증가량을 쫓아가지를 못하는 거예요.
이게 바로 문제가 됐다. 그래서 엄청난 식량난이 올 거다. 이게 세계적인 큰 사회적 문제로 대두가 되었다. 그래서 이걸 해결하기 위해서 등장했던 게 우리가 앞서 배운 바로 감자. 이 감자가 인류의 기근을 해결하는 데 큰 도움을 줬다. 그런데 이걸로는 완벽히 해결이 되지가 않았어요. 그래서 과학자들이 뭐에 매달리느냐? 식물이 자라는데 필수적으로 필요한 질소 화합물을 개발을 하려고 노력합니다. 질소 화합물. 근데 이때 나타난 사람이 프리츠 하버라는 사람이 나타났어요. 독일의 프리츠 하버. 이 사람이 뭘 했냐? 암모니아의 인공 합성 실험에 성공을 합니다. 그래서 이로 인해서 질소 비료의 대량 생산이 가능해진 거죠. 이 질소 비료를 만들므로써 미국은 대략 옥수수 생산량이 그 전에 6배 정도 증가를 했어요. 그리고 세계 인구, 전 세계 인구가 섭취하는 단백질의 3분의 1 정도가 바로 이 질소 비료에 의해서 얻어집니다. 엄청난 역할을 한 거죠. 그래서 이 공로를 인정을 받아서 노벨 화학상까지 수상을 합니다. 이 프리츠 하버가. 그리고 엄청난 부도 이뤄냈죠. 여기까지만 했었으면은 굉장히 좋았겠는데 독일은 이때 1차 세계대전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프리츠 하버가 어떤 역할을 하느냐? 독일군의 탄약 원료를 만드는데 앞장을 섭니다. 그리고 이때 유럽은 독가스 금지 조약이 있었어요. 독가스 금지 조약이 있었는데 이걸 깨버리고 독가스를 만드는데 일조를 합니다. 그래서 이에 비관한 프리츠 하버의 아내 클라라는 이 프리츠 하버의 권총으로 자살을 하기에 이르러요. 이런 프리츠 하버의 이중적인 행동을 보면은 우리가 과학을 어떻게 이용해야 하는지 굉장히 많은 생각이 들게 하죠.
그래서 결국에 과학도 끝에는 철학과 이어지는 거죠. 자, 다시 현대의 과학기술로 한번 넘어와 봅시다. 현대에는 유전공학이 매우 발달해서 이제 GMO 식품이 나오게 돼요. 즉 유전자 조작 식품입니다. 그래서 이 공법으로 만든 게 바로 이제 무르지 않는 토마토, 그리고 보존기간이 매우 늘어난 바나나, 그리고 해충 저항성이 있는 옥수수, 그리고 비타민 A가 포함된 황금쌀, 이런 것들이 유전자 조작에 의해서 태어나게 됩니다. 이 유전자 조작을 해서 식량난을 해결하는 데는 굉장히 유리해졌어요. 그런데 왜 퍼지지 않았느냐? 안정성에 문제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아직까지 안정성이 확실히 검증이 되지 않아서 이 유전자 조작식품, 즉 GMO 식품에 대한 논쟁이 아직까지 이어지고 있습니다. 분명히 식량난을 해결하기 위해서 과학적으로 문제를 해결을 했지만 그 선택은 인간들이 하는 거다. 이 또한 많은 우리가 고민을 해봐야겠죠. 자, 여기까지 해서 우리가 식품과 인류의 역사에 대해서 한번 배워봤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환경오염과 식생활에 대해서 배워볼 겁니다. 지금 고3 선배들이 개학을 했는데 다른 지역에서 코로나 확진자가 또 나왔죠. 여러분도 조심해서 개인 위생에 각별히 신경 쓰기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 봅시다.